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이 지었던 그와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셨고 이삭은 그 이후에 복을 받습니다. 그가 복을 받고 부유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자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그를 공격합니다. 우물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계속해서 우물을 파게 되고 우물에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 곡식을 심고 그 해에 백 배를 거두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잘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이삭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가 곡식을 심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아직 민족을 이루기 전에 아브라함의 가족들은 농경이 아니라 목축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이고 또한 목초지에 따라서 이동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삭이 곡식을 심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놀라운 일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농사 짓는 법을 알고 있었다는 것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농사를 지었는데 그 해에 백 배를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땅에 농사를 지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보다 백 배를 거둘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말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이삭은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부유해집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커지고 커졌다, 크게 되고 크게 되다 라는 의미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크게 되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됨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세 번 반복되면서 이삭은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말할 수 없이 커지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완전하게 커지게 되고 그리고 정말로 커지게 되는 그와 같은 의미를 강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커지게 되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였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양떼와 가축과 종들을 많이 거느리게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누군가가 높아지게 된다면 그를 시기하는 사람이 반드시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여서 높아지고 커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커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을 전하고 험담하고 비웃고 조롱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자신의 영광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본성이고 또한 주위에 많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폭력을 행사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의 종들이 팠던 모든 우물들을 막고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을 때에 우물은 매우 중요합니다. 목축을 할 때에 우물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래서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워버렸다는 것은 생명의 근원을 끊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생명의 위협을 가, 가하면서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떠나가라 라고 말입니다. 약했을 때에는 가만히 내버려 두고 건드리지 않지만 커지게 되자 이삭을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누구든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건드리는 사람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했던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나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강해져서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다. 그가 했던 말을 금방 뒤집어 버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삭을 해하려는 사람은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지만 그 스스로가 그와 같은 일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농사를 짓는데 그곳을 떠나라고 하면 어디에 가서 살라는 이야기입니까? 삶의 터전을 다 버리고 떠나면 죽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비멜렉은 이삭을 쫓아냅니다. 그런데 이삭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막아버린 우물을 다시 파고 자기 아버지가 지은 이름들을 다시 붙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신선한 물이 나오는 샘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랄의 양치기들이 이삭의 양치기들과 싸우면서 말했습니다. 이 물은 우리 것이다. 이 때문에 이삭은 그 우물을 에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싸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물을 파서 물이 나오자 그랄의 양치기들이 와서 그 물을 빼앗아 갑니다. 자신들이 물을 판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것이다 라면서 소유권을 주장합니다. 이삭의 종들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다른 우물을 또 팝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다른 우물을 팠는데 그랄의 양치기들과 다시 그 우물 때문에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을 싯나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우물을 팠는데 또 우물 때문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이삭은 또 옮겨갑니다. 또 다른 우물을 팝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아무도 싸움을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물을 보내주셨다라는 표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옵니다. 당시에 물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는 기술이 뛰어났던 것도 아니고 또한 지하수를 관측하는 기계가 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왔습니다. 다투지 않고 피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고 그렇게 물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놀랐던 것입니다. 저 사람은 건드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오히려 맞서서 싸우는 것보다 더 놀라운 두려움을 상대방에게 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삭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싸우지 않고 떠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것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주장하며 싸우고 그리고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둥바둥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의외로 이삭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묵묵히 자리를 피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싸우지 않고 피한 것만으로도 그는 매우 성숙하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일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앞에 그가 실수하였기 때문에 그는 그 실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크게 해주신 하나님, 그리고 자신을 키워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옮겨가며 우물을 팝니다. 이 세 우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양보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리석게 바보처럼 모든 것을 그냥 버려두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기억하며 가는 곳마다 샘이 나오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우리가 부유하게 되었을 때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끝까지 지켜보아야 됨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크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번성케 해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분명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일들을 한번 상상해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공격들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순간순간 반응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